그 다음 문제, 방정식이랑 유형이 비슷한데, 자, 부등식에 a의 x꼴이 반복되는 경우, 자, 삼의 이엑스 보이죠? 그 다음에 또 삼의 x도 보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처럼 깨끗하게 떨어지지 않아요. 위치 똑같이 할 수 있는 식으로만 표현할 수 없고, 자, 요런 게 막 섞여 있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하지? 삼의 x를 자, 다른 문자로 치환해 놓고 보면 편합니다. 자, 삼의 x를 t로 치환을 하면 삼의 이엑스 더하기 일은 어떻게 보는데, 자, 삼의 천천히 곱하기 삼의 일. 삼의 이엑스는 삼의 x를 제곱한 것과 같죠. 그러니까 얘는 삼, 이거 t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준식을 다시 표현을 해보면, 주어진 식을 다시 표현을 해보면 삼티의 제곱, 자, 요거는 그냥 바로 t니까 빼기 이십팔 티 더하기 구가 영보다 작아라는 이 차 부등식으로 볼 수 있어요. 음. 자, 이 차 부등식, 자, 인수분해 해봅시다. 요렇게 하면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 t마 구, 삼 티마 일이 영보다 작아라는 이 차 부등식. 그래서 자, t의 범위는 자, 둘의 사이 큰 것보다 작고 작은 것보다 크다. 자, 요런 식으로 답이 나왔는데, 어, 이 t는 내가 마음대로 치환해온 문자잖아요. 다시 돌려주면 t가 원래 뭐였지? 삼의 x였잖아요. 자, 요렇게. 그러면 어, 내가 x의 범위를 알기 위해서는 구도 삼의 제곱으로 바꾸고 삼의 마이너스, 아, 삼의 삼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바꾸면 바로 다, 아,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지금 등호 없죠? 이보다 작구나. 아, 여기 있는 모든 정수, 그럼 여기 있는 정수는 누가 있니? 영과 일. 그래서 이들의 합은 일이 되겠습니다. 어, 이때 우리가 치환한 이 t는 항상 영보다 크다라는 거 좀 기억을 하고 넘어갑시다.